2011년 넷플릭스는 1억 달러가 넘는 비용으로 제작한 이전 영국 TV 시리즈를 리메이크한 미국판 하우스 오브 카드를 방영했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거대 기업에게도 1억 달러 이상의 투자가 큰 리스크였고 성공을 해야만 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다행히 하우스 오브 카드는 엄청난 히트를 쳤고 현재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시청되는 TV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넷플릭스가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빅데이터 분석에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은 여러 종류의 산업이 고객들의 경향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기업의 1차 목표는 이용자의 성향을 이해하고 그들의 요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다양한 출처로부터 수집하는 데이터를 통해 기업은 고객을 위한 최고의 제품을 만들 뿐만 아니라 정교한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기존의 통계자료와 빅데이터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정형 데이터뿐만 아니라 비정형 데이터까지 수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형 데이터는 기록하기 쉽고 예쁘게 정리되어 있는 자료들을 뜻하고 비정형 데이터는 의미 없어 보일 수 있고 기록하기 어려운 사소한 것들입니다. 넷플릭스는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임을 잘 활용하여 고객들의 행태, 즉 비정형 데이터들을 낱낱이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넷플릭스는 사용자들의 재생, 일시중지, 되감기 또는 빨리 감기 등의 구독자 시청 습관을 추적하고 사용자들의 정확한 시청 습관을 알기 위해 당신이 프로그램을 보는 시간과 날짜를 기록합니다. 또 당신이 콘텐츠를 보기 위해 어떤 장치를 사용하고 있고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까지 추적할 수 있고 검색, 스크롤 및 검색 습관까지도 분석 대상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넷플릭스는 한 발 더 나아가 새로운 시도를 하였는데 바로 넷플릭스에 최근 발매된 블랙미러 밴더스내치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에피소드 내내 특정 시점에서 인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길 원하는지 관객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선택에 따라 여러 가지 결말들이 나오는 인터랙티브 드라마였습니다. 여기서 시청자의 모든 선택은 수집되었고 시청자들의 선호와 경향에 대한 엄청난 정보를 제공하였죠. 이 데이터를 통해 넷플릭스는 다음 에피소드를 위해 더욱 정교한 작업을 설계할 수 있게 될 것이며 고객 만족도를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미래 제품을 더 잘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데이터를 더 많이 얻을수록 미래 제품을 더 정교하게 다듬을 수 있는 만큼 이는 갈수록 긍정 효과를 내는 사이클이 되는 것이죠. 다시 하우스 오브 카드 이야기로 돌아오면 넷플릭스는 1990년에 방영된 영국판 하우스 오브 카드가 많은 사용자들이 시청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영국판 하우스 오브 카드를 본 사람들은 케빈 스페이시라는 배우가 주연한 영화를 선호하는 듯 했고 그래서 케빈 스페이시가 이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발탁되었습니다. 그 외에 시청자들의 선호도를 파악하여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의 캐스팅에 중요한 역할을 했죠. 대본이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 전체적인 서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한 빅데이터가 아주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어떤 사업이라도 미래를 계획해야 하고 시장의 틈새에 빨리 대처해야 합니다. 넷플릭스는 가입자들에게 DVD를 우편으로 보내는 회사로 시작했지만 훨씬 더 발전된 회사로 빠르게 진화했고 그들은 현재 전 세계에 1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가진 가장 성공적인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나아가 오리지널 컨텐츠 제작에 나서 대기업으로 거듭나기 시작했고 데이터 분석은 비즈니스 접근 방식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단계였습니다. 넷플릭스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며 빅데이터가 이러한 변화의 핵심입니다. 그것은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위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죠. 넷플릭스가 이렇게 히트한 것도 하우스 오브 카드가 이렇게 히트한 것도 우연이 아니라 빅데이터 분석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영상 미디어 플랫폼계의 선구자로 불리는 넷플릭스는 빅데이터를 빅데이터답게 사용함으로써 다시 한번 그들의 명성을 고양시켰고 앞으로도 계속 앞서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